반전이 인생이다 채널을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혹시 고요한 순간 동물의 충성심이 과연 어디까지 닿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들의 눈빛 하나, 짖음 한 번에 인간의 눈이 무심코 놓쳐버린 위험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놀라운 직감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진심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봄비가 한 차례 휩쓸고 지나간 전라북도의 한 시골 마을은 흙내음과 풀내음으로 촉촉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처마 밑에서는 제비들이 분주하게 지저귀고 멀리서 들려오는 닭 우는 소리가 평화로운 오후를 채우고 있었죠. 바로 그 평온 속으로 낡은 택시 한 대가 먼지를 일으키며 들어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김민준, 42살의 남자였습니다. 서울에서 입고 온 양복은 구김살이 가득했고 손에는 작은 여행 가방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17해 만의 귀향이었습니다. 민준은 익숙하면서도 낯선 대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서울에서의 사업 실패와 눈덩이처럼 불어난 빚, 그리고 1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고향을 찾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그의 발목을 무겁게 붙잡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마당 한쪽에서 누렁이 한 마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적 키우던 진돗개의 후손이었죠. 녀석은 민준을 향해 낯선 사람을 경계하는 낮은 소리로 컹 짖었습니다. 한때는 제 그림자처럼 따르던 녀석의 후손이 이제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사실에 민준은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누구요? 부엌에서 들려온 목소리의 주인은 68의 어머니 박순자 여사였습니다. 앞치마를 두른 채 나온 어머니는 아들을 보고도 놀란 기색 하나 없이 그저 무표정한 얼굴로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마치 어제 보고 오늘 다시 만난 사람처럼요. 어머니. 민준이 힘겹게 입을 열자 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만 까딱하고는 다시 부엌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잠시 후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가 흘러나왔습니다. 민준은 마당에 가방을 내려놓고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그대로인 듯 했지만 곳곳에 내려앉은 세월의 흔적은 감출 수 없었습니다. 밥 먹어라! 어머니의 무뚝뚝한 목소리에 민준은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밥상에는 된장찌개와 함께 어머니가 직접 기른 나물 반찬 몇 가지가 전부였습니다. 밥은 챙겨 먹고 댕겼냐? 어머니의 물음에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빚쟁이들에게 쫓기며 제대로 된 밥을 먹은 지가 언제인지 기억조차 가물가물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귀에 못이 박이도록 들었던 그 한마디.
이제야. 민주는 그 짧은 물음 속에 어머니의 모든 걱정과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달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밥을 먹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불어오는 봄바람만이 어색한 침묵을 어루만졌습니다. 마당의 누렁이는 여전히 민준을 경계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17해의 시간은 그렇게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민주는 예전에 쓰던 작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머니는 그의 물건들을 먼지 하나 없이 그대로 간직하고 계셨습니다. 책상 위에는 고등학교 시절 쓰던 낡은 일기장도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민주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서울에서의 힘든 나날들이 꿈처럼 사라지고 포근한 고향의 품에 안긴 것만 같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민주는 조금씩 시골 생활에 적응해 가고 있었습니다. 누렁이도 처음보다는 경계심을 풀었지만 여전히 거리를 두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최 이장님이 민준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70이 넘은 최 이장님은 민준의 아버지와 막역한 사이였습니다. 아이고, 민준이 아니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땐 코빼기도 안 비치더니 이제야 나타났구만. 최 이장님의 타박 섞인 말에 민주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의 장례식에 참석하지 못한 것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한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나저나 자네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네. 최 이장님은 품에서 서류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거 보게, 밭문서요. 민주는 서류를 펼쳐보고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밭의 소유주가 자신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왜 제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까? 자네 아버지가 서울 가기 전에 그렇게 해놨지. 자네를 위해서 그런 것 같던데. 민주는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는 굳은 표정으로 차만 마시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알고 계셨어요? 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알았지. 네 아버지가 그러더구나. 우리 아들 서울 가서 크게 성공하면 이 밭 팔아서 더 큰일 하라고. 민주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버지의 깊은 마음을 그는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최 이장님이 돌아가고 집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머니, 그럼 이 밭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머니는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줄 생각 없다. 그 밭은 느그 아버지랑 내가 피땀 흘려 일군 우리 목숨이여. 민주는 당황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자신의 땅이었지만 그 땅을 지켜온 것은 온전히 어머니의 몫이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 밭을 뺏으려는 게 아니에요. 다만.
네 아버지는 너를 믿었다. 근디 17년 동안 얼굴 한번 안 비친 네가 이제 와서 그 믿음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냐? 어머니의 가시돋친 말에 민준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마당에 홀로 앉아 있는데 누렁이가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누렁이가 갑자기 대문 쪽을 향해 사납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이 고개를 돌리자 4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실례지만 김민준 씨 맞으십니까? 네, 맞습니다만 누구시죠? 최상훈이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왔는데 김민준 씨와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최상훈. 그 이름을 듣는 순간 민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서울에서 사업할 때 돈을 빌렸던 사채업자였습니다. 여긴 어떻게... 요즘 세상에 사람 하나 찾는 게 뭐 어려운 일입니까? 최상훈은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뱀처럼 차가웠습니다. 누렁이는 계속해서 그를 향해 으르렁거렸습니다. 사실 돈 이야기가 아니라 아주 좋은 제안이 있어서 왔습니다. 최상훈은 주변을 둘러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마을 참 좋네요. 공기도 맑고 요즘 도시 사람들이 이런 곳을 많이 찾는데 김민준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의 말에 민준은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그때 부엌 창문 너머로 어머니가 이쪽을 지켜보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최상훈은 민준에게 다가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다시 하시죠. 그렇게 말하며 명함을 건네고 그는 떠났습니다. 다음 날 오후 최상훈은 약속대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마을 정제서 만나자고 했죠. 이 땅을 체험형 나물 관광지로 개발하는 겁니다. 투자금은 제가 대겠습니다. 김민준 씨는 땅만 내시면 됩니다. 명의도 김민준 씨 것이잖아요? 민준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제 밭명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벌써 최상훈이 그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이 소름 끼쳤습니다. 어떻게 그 사실을? 하하, 정보 찾는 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김민준 씨도 서울에서 사업 실패하고 막막하실 텐데 좋은 기회 아닙니까? 서울 빚 문제도 이 사업이 성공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거고요. 최상훈의 말에 민준은 흔들렸습니다. 40. 이 넘도록 제대로 독립하지 못하고 어머니 눈치나 보며 사는 자신의 처지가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민준의 대답에 최상훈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민준은 어머니께 최상훈의 제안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의 반응은 예상보다 차가웠습니다. 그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이냐? 너도 사업 경험 있다면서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서야 쓰겄냐?
어머니의 말에 민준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민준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결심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다른 대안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준은 최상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제 말씀하신 것 좀 더 자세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오후 2시 마을 회관에서 만난 최상훈은 여러 장의 계약서를 펼쳐놓았습니다. 복잡한 법률 용어들이 빼곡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김민준 씨가 땅을 출자하고 제가 개발 비용을 투자해서 수익은 6대 4로 나누는 겁니다. 제가 6, 김민준 씨가 4. 민준은 잠시 망설였지만 최상훈은 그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저도 다른 지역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결국 민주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인감 도장을 찍는 순간 마음 한편으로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계약 사실을 알리자 어머니의 표정은 싸늘하게 굳었습니다. 네 맘대로 정한 거구나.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큰 일을 맡겨? 그날 밤 민주는 어머니가 볼까 두려워 계약서를 검은 봉투에 넣어 마당 뒤편 감나무 아래에 묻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4시쯤 마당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렁이가 미친 듯이 무언가를 파헤치고 있었습니다. 바로 민준이 계약서를 묻은 자리였습니다. 누렁아, 그만해! 민준이 소리쳤지만 누렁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검은 봉투를 입에 물고 헛간으로 달려갔습니다. 민준이 쫓아갔을 때 누렁이는 이미 봉투를 갈기갈기 찢어놓고 있었습니다. 이놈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민준이 분노하며 소리치지야 누렁이는 찢어진 계약서 앞을 가로막고 서서 그를 향해 으르렁거렸습니다. 마치 그 서류가 위험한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처럼요. 그 소란에 놀라 어머니가 나왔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이냐? 어머니는 흩어진 계약서 조각을 보고 모든 상황을 짐작했습니다. 이놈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모양이네. 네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도 이놈 애비가 꼭 이랬다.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길라 치면 먼저 알고 지저댔지. 민주는 어머니의 말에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며칠 후 최상훈이 보낸 측량팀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민주는 불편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점심 무렵 어머니는 평소보다 더 많은 나물을 캐왔습니다. 그 중에는 민준이 처음 보는 나물도 있었습니다. 오후 1시 식사 준비가 끝났습니다. 어머니는 된장찌개와 함께 여러 나물 반찬을 상에 올렸습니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처음 보는 나물 무침을 젓가락으로 집어 올렸습니다.
요새 통잠을 못 자서 그런가 입맛도 없고. 어머니가 혼잣말을 하며 나물을 입에 넣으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마당에서 누렁이가 미친 듯이 짖기 시작했습니다. 왈칵, 왈칵, 컹컹. 절박하고 격한 소리가 연달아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누렁이는 마루로 뛰어올라 상 위로 몸을 던졌습니다. 와장창 나물 접시가 바닥으로 떨어지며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아이고! 어머니의 손등에 그릇 조각이 스쳐 피가 흘렀습니다. 느리, 디니, 누렁아, 너 미쳤어? 왜 이래? 민준이 누렁이를 밀치려 하자 녀석은 어머니 앞을 더욱 단단히 막아섰습니다. 낮게 으르렁거리며 흩어진 나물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을 한약방 박씨 아저씨가 지나가다 소란을 듣고 들어왔습니다. 그는 바닥에 흩어진 나무를 보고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니, 복례 씨, 이건 삭간나물이잖아. 삭간나물이요? 이거 독초 중에서도 맹독이야. 잘못 먹으면 그 자리에서 즉사할 수도 있는 거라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민주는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먹으려던 것이 맹독을 가진 독초였다니, 만약 누렁이가 아니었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했습니다. 누렁아, 고맙다. 네가 우리 어머니를 살렸구나. 민준이 누렁이의 머리를 쓰다듬자 녀석은 그제야 꼬리를 살짝 흔들며 어머니의 손등을 핥아주었습니다. 그날 밤 민주는 잠이 오지 않아 헛간을 정리했습니다. 그러다 구석에서 아버지의 낡은 나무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아버지의 낡은 일기장과 편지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중 디어이에 내 아들 민준에게 라고 적힌 편지를 떨리는 손으로 펼쳐보았습니다. 민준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아비는 이미 세상에 없겠구나. 미안하다, 아들아. 늘 자랑스러운 내 아들. 밭을 네 이름으로 해놓은 것은 실은 너희 어머니를 위한 것이었다. 그 땅은 우리 가족의 역사고 숨결이다. 그러니 절대 서울 사람들에게 넘기지 마라. 그들은 돈만 보고 우리의 삶을 망가뜨릴 것이다. 이 밭은 너와 내 어머니가 함께 지켜야 한다. 편지의 마지막에는 더욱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준아, 누렁이를 믿어라. 이 집 개들은 대대로 위험을 미리 아는 영물이다. 나도 젊었을 적 삭간나무를 잘못 먹고 죽을 뻔한 적이 있었다. 그때도 누렁이의 아비가 밥상을 엎어 나를 살렸지. 그 후로 위장이 망가져 평생을 고생했다. 누렁이가 이상하게 행동하면 반드시 그 이유가 있는 것이다.
민준은 편지를 읽고 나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렁이가 왜 그토록 이상하게 행동했는지, 어머니가 왜 그 계약을 반대했는지. 다음 날 아침 최상훈이 찾아왔습니다. 김민준 씨, 죄송하지만 계약을 취소해야겠습니다. 민준의 단호한 말에 최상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장난합니까? 계약서에 도장 찍었잖아요. 위약금이 얼만 줄 알아요? 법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서울에서 진빚은 어떻게 할 겁니까? 내가 당신 채권 합법적으로 사왔는데? 최상훈이 비웃으며 차용증을 꺼내 보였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모든 것을 계획하고 접근했던 것입니다. 민주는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날 밤 민주는 아버지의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만약 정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라. 이 마을 사람들은 한 가족 같은 사람들이다. 다음 날 민주는 최 이장님을 찾아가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놀랍게도 마을 사람들은 모두 자기 일처럼 나서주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볼 수만은 없지. 민준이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그 최상훈이라는 놈 처음부터 수상했어. 마을 사람들은 힘을 합쳐 최상훈의 과거 사기 행각에 대한 증거를 모으고 계약서의 법적 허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며칠 후 최상훈이 건장한 남자 둘과 함께 다시 찾아왔습니다. 김민준 씨, 결정하셨습니까? 계약은 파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협박 전부 녹음하고 있습니다. 민준이 녹음기를 보여주자 최상훈은 당황했지만 이내 비웃었습니다. 좋아요. 그럼 법정에서 봅시다. 그러시죠? 저희도 준비한 게 있거든요. 민주는 마을 사람들이 모아준 최상훈의 과거 사기 행각 자료와 위조된 허가 서류 증거들을 내밀었습니다. 최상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바로 그때 마을 입구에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최 이장님이 미리 연락해 놓은 것이었습니다. 모든 일이 끝나고 마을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민주는 마을 사람들에게 깊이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우리가 남이가? 최 이장님의 따뜻한 말에 민주는 비로소 이 마을이 진짜 자신의 고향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맑은 아침, 민주는 어머니 그리고 누렁이와 함께 밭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제가 잘할게요. 그래, 천천히 다시 시작하면 된다.
어머니의 얼굴에 오랜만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민주는 더 이상 실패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족과 고향이라는 가장 소중한 것을 지켜냈으니까요. 삭간나물의 독보다 더 위험한 것은 서로를 오해하고 단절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심은 언제나 말보다 먼저 행동으로 도착하는 법입니다. 가족의 사랑과 마을 공동체의 따뜻함, 그리고 대를 이어온 누렁이의 충성심이 모든 위기를 헤쳐 나가게 해주었습니다. 때로는 돌아가는 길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